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목청꿀입니다. 이 목청꿀은 꿀의 효능과 천연 밀랍의 효능과 화분의 효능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오리지널 목청입니다. 특히 천연 밀랍은 암 환자분들에게 최고고 또한 남자들에게 최고의 식품입니다. 또한 목청은 종합 영양제라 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좋고 또 면역력을 강화해주고 그 외에도 효능은 참 많이 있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 양입니다. 한 명에 오십만 원에 판매되는 아주 귀한 목청입니다. 이상입니다.